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월 삼십일 부활 제육 주간 금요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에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개인적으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복음의 기쁨은 교황님 개인의 경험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교황님은 수도자 출신이신데 수도자란 자신의 삶을 기도와 봉사에 봉헌하겠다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봉헌의 삶을 사는 이들이 행복하지 않다면 왜 그런 것일까? 라는 물음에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내놓으신 대답이 복음의 기쁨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부활시기 없이 사순시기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메시지가 복음의 기쁨인 셈입니다. 왜 우리는 신앙인으로 살면서 행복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건 아마 우리가 자주 하느님을 만났던 행복한 순간들, 회심의 순간들을 잊어버리기 때문일 것입니다. 회심의 순간을 오래 기억하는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순간을 잊어버릴수록 우리는 신앙이 주는 감격과 행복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블레즈 파스칼은 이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삼십일 세의 나이에 극적인 회심을 경험하였습니다. 후에 그가 삼십구 세로 요절했을 때 그의 외투에서 회심 당시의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그 기록을 평생 잊지 않으려고 늘 입고 다니던 외투에 넣고 꿰매버렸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크고 작은 회심의 기억들이 있습니다. 이 기억이야말로 우리의 신앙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원천입니다. 그 원천을 기억합시다. 오늘 잠시 우리의 회심의 순간을 기억하고 되새겨 봅시다. 예수회 김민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